네, 반갑습니다. 예, 법무법인 디라이트 최재욱입니다. 떨리네요. 오랜만에 큰 무대에 섰던, 이렇게 큰 무대인지는 몰랐고, 예. 그리고 이종훈 본부장님 뒤에 저를 세우다니 <laughs> 반칙입니다, 반칙. <laughs> 이제 제가 이제 맨날 발표할 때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아마 법조인들이 PT 발표를 제일 못합니다. 예. PT도 제일 못 만들고 맨날 맑은 고딕만 쓰고, 하여튼 그런 점을 좀 감안해 주셔서 그냥 아, 이런 이야기들이 있구나라는 측면에서 ESG에 이런 이야기들이 있구나라는 측면에서 그냥 간단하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진행하겠습니다. 예, 목차 벌써부터 지루하죠. 예, ESG란 무엇인가, 뭐 왜 해야 되느냐, 뭐 이런 내용 얘기하겠습니다. 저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 현재 법무법인 디라이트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분야는 스타트업 쪽 주로 하고, 제가 그 전 요 바로 아래 보시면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이라는 공공기관에서 한 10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때 이제 창업 인연이 돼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공공적 일도 많이 하고 있고요. 예, 저희 법무법인은 뭐 아래 이런 전문성과 혁신성 뭐 이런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깨알 홍보를 조금 조금씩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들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아마 에린 브로코비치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저 Civil Action이라는 게 있고요. 미국의 환경소송 중에 가장 큰 환경소송 중에 두 개였습니다. 에린 브로코비치는 PEG라는 Pacific Electric and Gas인가 뭐 하여튼 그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손해배상을 받았죠. 합의로 끝났습니다. 요거는 합의로 끝냈고요. Civil Action 같은 경우는 존 트라볼타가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변호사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소송을 하다가 환경 소송을 하다가 변호사가 비용이 계속 모자르는 거예요. 사무 직원은 막 복권을 사고 자기 골동품도 팔고 그러가면서 원래 이 사람이 뭐 굉장히 뭐 환경에 뭐 투철한 변호사는 아니었는데 이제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이제 자기가 변해가는 그런 모습, 결국은 이제 파산을 합니다. 예, 변호사 입장에서는 안 좋은 영화긴 한데 하여튼 미국의 환경 소송, 그러니까 ESG의 이 분야는 예전부터 계속 돼 있었고 지금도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ESG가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다. 그런 거를 이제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ESG란 무엇인가, 뭐 요거는 여러분 이분 누구시 아시나요? 여기 써놨는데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입니다. 핑크가 P죠? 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F입니다. 래리 핑크 회장인데 올 초에 얘기를 했어요. 올 초에 좀 강력하게 얘기를 했지만 예전부터 이런 얘기는 많았습니다. ESG 없는 기업 나 투자하지 않겠다. 내가 투자한 데에서 ESG 제대로 안 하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의결권 행사하겠다. 이렇게 블랙록은 우리나라 대기업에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기업의 입장에서도 아, ESG를 신경 써야 되지 않는, ESG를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죠. 근데 블랙록뿐만이 아닙니다. 뱅가드라고 여러분들도 아시는 그런 투자회사에서도 ESG를 무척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ESG가 개념 말씀드리면은 뭐 첫 글자를 따서 ESG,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 이슈, 사회 이슈, 그리고 지배구조 이슈 이렇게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이 이슈로는 뭐 기후 변화라든지 천연 자원의 문제, 환경 파괴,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핫하죠. 탄소 중립, 우리나라도 이제 탄소 중립을 뭐 선언하고 뭐 그렇게 진행 중인데요. 뭐 그런 거라든지 뭐 에너지 효율, 뭐 기후 변화, 뭐 굉장히 큰 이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S로는 이제 인적 자본이라든지 뭐 생산 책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근로자의 근로 환경 뭐 그런 이슈라든지 지역사회 기업, 뭐 여기서 뭐 젠더 이슈도 나옵니다. 예. 그리고 거버넌스는 뭐 지역 지배구조가 일반적인데요. 뭐 이사회라든지 경영진, 뭐 주주와의 관계, 뭐 이런 거를 이제 ESG 이슈라고 합니다. 예. 많이 아는데 그냥 다시 한번 많이 아시는데 다시 한번 뭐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런 장표를 마련했고요. 세계는 지금 ESG 경쟁 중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ESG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블랙록에서 ESG 관련 임원을 행정부로 이제 들여오거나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SEC죠. 그 증권선물위원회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SEC에서도 ESG 태스크포스를 운영합니다. 앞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근데 물론 지금은 ESG가 유럽처럼 뭐 의무가 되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예, 일본도 굉장히 선두주자 중에 하나고요. 아시아에서는요. 심지어 중국도 ESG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시진핑, 얼마 전은 아니죠. 작년이죠. 유엔에서 2060년 이전에 탄소 중립 선언하겠다고 이제 말도 하고, 뭐 EU 같은 경우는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금융사 대상으로는 요 SFDR인데 공시제도입니다. 그런 공시제도를 의무화하겠다고 지금 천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이제 ESG 경영을 해야 될 것이냐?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블랙록 같은 데는 대규모 투자사잖아요. 근데 그쪽에서 강조를 하니까 뭐 어쩔 수밖에 없이 해야 되는 뭐 그런 문제도 있지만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ESG 규제가 굉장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래프가 기울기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는데요. 1970년대에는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규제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투자자의 ESG 요구 증대가 있었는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투자 자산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뭐 블랙록이라든지 뱅가드 그리고 유럽의 연기금 쪽에서는 이 ESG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기업 평가에 ESG를 반영하겠다 뭐 이런 움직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소비자가 이제 ESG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MZ세대의 가치 소비자들이 ESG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풀어서 보면은 글로벌 신규 규제 정책이 2014년에 28개에서 210개 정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유럽이나 영국, 미국, 일본 모두 공이 뭐 ESG에 대한 공시 의무를 강화한다든지 법제화한다든지 뭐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규제는 말할 것도 없고요. 두 번째로는 투자자가 ESG 요구를 증대하고 있습니다. ESG 투자 뭐 개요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디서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라요. 2015년 이후 계속 이런 움직임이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그래프로 보면은 블랙록 같은 경우는 기후변화 대응 노력이 부족한 53개 기업에 대해서 의결권까지 행사하는 이런 움직임이 있고요. 기업 평가에 ESG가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디스라든지 피치, 뭐 아주 글로벌 그 기업 평가 기관에서 ESG 점수를 반영하고 있고요. 이런 글로벌 신용평가 기관이 ESG 관련 평가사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SG 관련해 가지고 언론 보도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만약에 이제 ESG를 잘못하면 언론에서 막 때립니다. 예. 뭐 낙제점이라든지 뭐 이렇게 하면 좀 기업의 입장에선 부담될 수가 있죠. 기업에서도 ESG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그 ESG 요구도 많은데요. 아까 이제 이종 상무님 말씀하셨지만 무라벨 생수 같은 거 원래 이거 규제 때문에 못했던 거였습니다. 생수에는 라벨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규제를 완화를 했고요. 텀블러 사용 시 뭐 사용료를 인하하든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남양, 예, 뒤에도 또 나옵니다. 남양 관계자 안 계시죠? 예.
그리고 Meaning Out, 일본 불매 운동이라든지 여기 에어리하고 빅토리아 시크릿 있는데 이거를 쭉 잠깐 설명하면은 솔직히 뭐 주최하시는 전자신문사라든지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제 결례지만 뭐 이번 행사 같은 경우는 연사가 모두 남자분 아닙니까? 예. 이런 경우 이제 ESG 관점에서 특히 젠더 이슈에서 뭐라고 <laughs> 얘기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에어리하고 빅토리아 시크릿은 재미있어서 잠깐 설명드리면 빅토리아 시크릿 뭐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팔등신 미녀들 나오는데 그게 이제 그러면서 perfect body 뭐 그런 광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평범한 이제 일상의 사람들을 광고 모델로 쓰고 뭐 뭐죠? 그 포토샵도 안 하는 모델들을 안 한 광고를 쓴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해가지고 지금은 역전됐습니다, 상황이. ESG 경영 소송 사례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No longer can we assume the Earth's resources are limitless. We wrote this in our first catalog in 1972. Nearly 50 years later, it's only gotten worse. Today, the clothing industry contributes up to 10% of the pollution driving the climate crisis. For as long as we've been in business, we've seen quality as an environmental issue. That's why we build clothes to endure, so you don't need to buy new as often. We make gear with recycled materials. We grow food and fiber the way nature intended. We promote safe and fair labor conditions for workers. There are some things you can do too. When you want something new, ask yourself, do I really need it? Look for one product you can use in multiple ways. Repair what you wear out and pass things down. Demand recycled. Demand fair trade. Demand organic. Buy less. Demand more.
네, 멋지지 않나요? 예, 파타고니아인데요. 파타고니아가 굉장히 유명하죠. ESG의 선두주자, ESG 경영 선두주자라고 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에 이런 광고를 했습니다. 사지 말라고. 아까도 광고 보셨지만 얘네들은 사지 말라고 합니다. 고쳐 입어라. 남들한테 줘라. 여기서 저희 법인 깨알 광고를 하면은 저희 명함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One for the Planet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파타고니아에서 후원을 하는 겁니다. 매출의 1%를 기부를 하는 기업들한테 이런 인증을 주죠. 예, 저희 법무법인이 매출의 1%를 환경 분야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민망하네요. <laughs> 예, 다음은 브루독입니다. 예.
영국의 그냥 수제 맥주 회사라고 하시면 되는데 시간이 지금 없어가지고 요거는 잠깐만 보겠습니다.
We thought we were doing our bit for the planet.
브루드 포레스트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숲을 샀습니다.
We thought we were doing our bit.
보시면은 요거를 먼저 핑크 IPA라고 여성의 날에 기념해서 나온 행사인데, 요것도 할 말씀이 많은데 일단 요거는 지나가고요. 예, 요거 보시면은 얘네들 net zero로 이제 맥주를 만들어 보겠다. 그래가지고 숲도 사고 이런 운송 수단도 이제 뭐 바꾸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회사입니다. 예, 유명한 회사고 맥주도 맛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이제 난 소중하니까요로 유명한 로레알입니다. 로레알이 ESG하고 조금 연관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물을 한 80% 감소해주는 이 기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발소를 갑니다만 <laughs> 미용실 같은 데 가면은 네, 이게 헤어 씻을 때 물을 감소해주는 기구입니다. 이것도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가겠습니다. 로레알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포장 용기를 종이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그 교육 프로그램을 활성화한다든지 하는 걸로 ESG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키인데요.
Nike is an innovation company.
시간이 없지만 이거는 물류와 연결된 거니까 이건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deliver performance innovations that benefit athletes, our business, and the world.
유럽의 나이키에서 물류센터를 열었어요. 예, 그것도 거대하게 굉장히 많이.
The planet is our playing field, and we have to take care of it.
그런데 강조하는 게 환경이에요.
With our new distribution center in Europe, we leverage sustainable innovation to maximize our performance while minimizing our footprint. Our logistics campus sources 5 types of locally generated 100% renewable energy.
친환경 에너지를 쓴다. 뭐 그런 거고요. 바이오매스, 뭐 solar, 태양광 에너지라든지,
Designed in harmony with its surroundings, animals and insects help maintain and monitor biodiversity.
예, biodiversity를 강조한, 네.
There are green roofs and green walls. Our cranes work like hybrid cars, using their own movement to generate electricity. Movement-activated LED lights, huge windows, and a daylight transportation system create a bright working environment. 99% of inbound containers reach the campus by water.
나이키라는 것도 특이하지만 나이키 물류를 이렇게 강조한다는 데에서 예, ESG를 요즘 얼마나 강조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uilt to be simple, flexible, and scalable, our distribution center ensures that every day, whether it is an order of one
예, 물류 유통기업의 ESG 이슈를 잠깐 예, 터치를 하고 그래도 예, 오늘의 주제인데 사실 이 부분이 좀 약하긴 해서 좀 걱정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이슈입니다. 녹색 물류라고 하는데요. 제품의 생산 판매에 이르기까지 물류 활동 전반에 이제 파생되는 환경 분야에 대한 영향을 고려하는 물류라고 합니다. 예. 보시면 아래 사례로 뭐 운송 수단을 뭐 전기 자동차라든지 뭐 그렇게 바꾸다든지 포장재를 좀 바꾼다든지 뭐 이런 게 이제 녹색 물류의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협의로는 이제 화물 수송 시 발생하는 이제 온실가스와 대기오염 뭐 이런 쪽으로 좁게도 볼 수 있지만 광의로는 굉장히 넓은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녹색물류 홈페이지도 있고요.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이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환을 하면은 보조금도 지원을 해주고 뭐 그런 사업들을 지금 정부 쪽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녹색 물류 경영, 이제 뭐 이건 앞에는 이제 제도적인 관점이라면은 경영적인 관점에서 뭐 맨 뒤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경 오염 발생을 최소화하고 사회 윤리적 책임을 다하는 경영 활동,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그 녹색 물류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온 건데요. 요건 이제 네 가지 구도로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첫 번째로 이제 공공 물류를 활성화한다. 그리고 제3자 물류를 확대하고, 그리고 기술을 보급 확산하고, 이제 전환 수송을 해야 된다. 예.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예전부터 해왔던 데가 여러분 아시는 DHL입니다. DHL에서 하는 캠페인인데요. Go Green이죠. 그래서 점점 이제 탄소를 저감한다. 그리고 운송수단을 다양화하겠다. 뭐 근로자에게도 뭐 이런 거를 전파를 하겠다. 이런 내용을 뭐 DHL에서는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택배 근로자 이슈는 S 이슈, 소셜 이슈에서 가장 큰 문제죠. 첫 번째로 이제 근로 형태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개인 사업자죠. 그래가지고 회사의 도움 뭐 그런 거를 받을 수 없다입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고 위탁 계약이니까 그냥 우리는 1대1 계약의 주체라도, 그러니까 계약의 당사자일 뿐이지 우리가 이제 케어를 해주는 그런 대상은 아니다라는, 물론 뭐 법률적으로는 그렇지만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물론 이렇게만 대하는 물류 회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택배 근로 형태를 이제 직고용 쿠팡맨 해가지고 도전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로 환경이 이제 점점 더 열악해지는데요. 이건 뭐 사실 코로나의 영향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래서 평균 근로 시간이 71.3시간, 네, 어마어마하죠. 예, 예. 평균 배송이 313개, 예, 그리고 26.5%가 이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산업재해가 많이 발생을 해서요. 2020년 15명이라고 지금 언론에 나왔는데 이거보다 사실 숨겨져 있는 비율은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업의 책임이 어디까지인가라는 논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래 뉴스 사진을 보시면은 뭐 택배사가 책임져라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이제 건전한 논의들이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G 이슈는 사실 조금 그러니까 택배의, 그러니까 물류 유통에 있어서의 G 이슈는 사실은 조금 찾기가 본연, 그러니까 여기에만 국한된 G 이슈는 찾기가 좀 어려웠는데요. 가장 그래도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물류가 대기업 집단의 자회사로 이제 시초 태생이 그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의 지배를 받을 수 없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한진 같은 경우 옆에 보시면은 주 한진의 이제 여기 한진과 CJ 대한통운은 여기 들으실 것 같고 오셨을 것 같은데 수위를 조금 약해서 얘기하면 네, 이렇게 지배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요. CJ 같은 경우는 CJ 제일제당의 아래로 이렇게 지배 구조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대기업의 그런 뭐랄까요, 그 입맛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비판을 계속 받아왔습니다. 예, 그게 가장 큰 이제 G 거버넌스 이슈 중에서는 가장 큰 이슈라고 생각이 됩니다. 꼭 오타가 이럴 때 보이네요. 아, 제가 오타 엄청 챙겼는데. 예, 법률적 측면에서 ESG를 마지막으로 한 4분, 5분 정도 남았는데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국과 우리나라 움직임을 보시면요. 미국은 이 아래 보시면 라탐 앤 와킨스라고 읽기도 하고 레이썸 앤 와킨스라고 읽기도 하는데요. 엄청난 로펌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엄청난 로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로펌이죠. 예, 그 곳에서 ESG 관련해서 소송 로드맵을 발간을 할 정도로 관심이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메이어 브라운 같은 로펌에서도 이렇게 정기적으로 Eyes on ESG라는 이제 뭐죠? 이게 인터넷으로 하는 거를 뭐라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레터 같은 거를 정기적으로 발송해주고 있고요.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지만 미국은 원래 ESG에 대한 소송이 많았습니다. 얘네들은 증권 집단 소송제도 원래부터 있었고요. 환경 이슈도, 환경도 제3자가 막 소송을 합니다. 우리는 당사자성이 없었기 때문에 행정소송을 내면 각하가 되는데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 뭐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도 이슈가 됐지만 뭐 도룡뇽도 이제 소송 주체가 되는데 심지어 미국 애들은 뭐 도룡뇽뿐만 아니라 어디죠? 유명한 게 굉장히 많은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뭐 그런 뭐 동물들도 당사자로 많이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데도 이제 로펌에서, 예, 저희가 세 번째인데, 예, 이렇게 막 유튜브도 만들고 있고요. 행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결론은 ESG는 결국 법률 규제로 연결되므로 기업 ESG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결론인데요. 이걸 보시면은 기업은 ESG 관련해서 이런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있습니다. 뭐 규제 당국도 있고, 야, 니들 공시 똑바로 해 맨날 그러고, NGO에서는 기업 활동 똑바로 하라고 하고, 투자사는 ESG 계속 요구하고, 지역에서도 지역이 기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소비자는 제대로 된 거를 만들어라. 그리고 뭐 주주, 노동자, 협력사들도 굉장히 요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SG 이슈는 뭐 현실의 이슈고, 지금 뭐 기업 공시 파트 같은 경우는 공시 파트만 움직이는데 ESG 관련 공시는 나중에 잘못하게 되면은 소송을 당할 수 있는 이유, 뭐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공시 관련도 법률 쪽과 조금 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ESG는 여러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예. 이 대기업은 2025년도부터 ESG 공시가 의무화되고 있고요. 이 ESG 공시 의무는 점점 더 아래로 내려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이 법률로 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에 대해서 무역협회라든지 뭐 전경련에서 뭐 유럽 그러지 마라 얘기를 하는데 그럴 수 없는 거죠. 유럽에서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하는 겁니다. 쫓아가야 됩니다. 집단소송 법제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증권 집단소송도 법제화 점점 더 확대될 예정이고요. 여러 가지 집단소송 법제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에서 에린 브로코비치가 했던 소송, 그런 소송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남양인데요. 네. 표시 광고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표시 광고를 제대로 안 했다는 이유로 미국에서는 소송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야, 니네들 친환경 썼다는데 친환경이 아니야. 그런 소송도 일어나고 있고, 야, 니네들 노동자에 대해서 정당한 대우를 해준다는데 정당한 대우 안 해주던데? 그러면서 소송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소송이 점점 더 일어나고 있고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징벌적 손해배상까지만 오케이 되면은, 물론 변호사들이 제일 좋겠지만, 네, 굉장히 ESG를 부각시켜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을 제가 연습을 많이 했는데 24초, 23초 정도 남았습니다. 예.
예, PT도 진짜 열심히 만들었고요. 예, 변호사답지 않게 잘했다고 자평을 하면서 재수가 없지만 <laughs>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